근데 이게 게임 자체가 되게 오래된 게임인데 이게 재밌어? 중간에 재미없으면 바로 끄고 족구합니다. 일부러 효과음 엄청 키워놨어. 치사하게. 오! 어! 어! 아씨. 뭔데? 아씨. 아, 소리 너무 커. 저 이것만 소리 좀 줄여도 돼요? 뭐야? 어? 나 이거 곰돌이 도망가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. 어! 어! 아, 여기 막혀있는데 어떡하지? 어, 열쇠 살려, 사용했어. 어? 여기까지는 안 와. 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열, 갔네? 아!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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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되냐? 되겠냐 이게? 아, 갑자기 그렇게 나오면 어떡해. 구사일. 아! 아, 나 이쪽 아닌데? 어? 어, 잠깐만. 아! 아, 잠깐만. 도망갈 때 생각해보자. 이거 하면은 닦으면 띠, 띠 하면서 어디서 나오지? 여기서 나왔나? 어디서 나왔는데? 아, 이쪽에서 나왔어. 이쪽에서. 그죠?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서 도주로 확보하죠. 그럼 이쪽. 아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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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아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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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떻게 하지? 어? 아, 왜? 아! 아, 잠깐만. 아, 손발이 얼어버려. 개구리 마냥. 일단 불러오죠, 아오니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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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건 아니잖아. 왜? 왜? 아, 이거 랜덤이에요? 자, 여기 이제 다 사실. 어! 뭔데?
아, 잘못 온 것 같은데? 아, 합방, 합방을 해버렸네? <laughs> 너무 피지컬이 안 좋아서? 와, 진짜 재미없다. 그죠? 근데 솔직히 패턴 너무 뻔하다. 패턴 너무 뻔하고 깜짝 놀라는 부분 항상 똑같이 나오고 재미없다. 여기까지 할까요? 재미없는데? 아, 되게 싫어. 여자애한테 드라이버 주라, 줘보라고요? 되기만 해봐요. 스포충으로 강퇴합니다. 운 좋은데? 절대 혼자 풀라니요. 같이 하는 건데. 그럼 왜 방송 키고 왜 해? 같이 하는 거지. 무서워 죽겠는데. 씨. 빨리 깨고 싶은데. 알려주지 마세요. 저 화냅니다. 알려주면 저 화내요. 아, 나가서 암호를 보자고? 아, 완전 훈수잖아. 아, 씹훈수잖아. 이러면 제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? 오삼칠육. 인형머리 정구님 천원 감사합니다. 인형머리 정구? 아, 진짜 씹극혐이잖아요. <laughs> 아, 참나. 아, 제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? 최단거리로. 아, 이렇게 전구를 끼우면 그래서 부를 거. 이 정도는 저도 할 줄 알죠? 그림자가 져서 되게 좀 어거지다. 이건 좀 어거지죠, 솔직히. 그죠? 아니, 보석 없는 머리를 뽑고 이걸 놔서 이거에서 해서 여기 방향을 알려주는 거라고 이게? 얘가 이러고 있는 이유가 저기에요 하고 알려주는 거라고? 문이라고? 이건 솔직히 좀 어거지다. 앞으로 어거지라고 할 때 제가 아오온이라고 하겠습니다. 와, 이건 진짜 좀 아오온이었다. 어? 솔직히 아오온이죠. 와, 이거 훈수, 훈수충 분들 없었으면 이거 못 깼을 것 같은데? 옛날에 어땠길래 이걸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됐지? 사운드 제어로 간 다음에 여기서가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, 스피커가 여기는 울리고 여기는 이거 되니까 들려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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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들린다는 거죠? 이제 폭주하겠지? 개지랄 하겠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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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폭주하네? 두 번 울리죠? 두 번 울려야 되는 건데요? 한 번 울리면 이상한 거예요. 두 번 울려야죠. 두 번 울리죠? 왜 거짓말했어? 세팅 방송 보기 싫어서 왜 거짓말했어?
두 번 소리 나면서 왜 한 번 난다고 그랬어?